네, 87년 6월 항쟁, 벌써 32년 세월이 흘렀습니다. 전국 그 어느 도시보다 뜨거웠던 부산의 6월. 하지만 우리는 이런 사실을 잊어버리고 사는 건 아닌지, 그래서 올해는 6월 항쟁의 성지를 돌아보기로 했습니다. 먼저 32년 전 오늘 6월 항쟁의 시작을 알렸던 60 국민대회부터 가보겠습니다. 황재실 기자입니다.
부산처럼 6월 10일부터 시작해서 29일까지 막 줄창 시위를 한 데가 전국적으로 없어요. 꾸준하게 했단 말이에요.
6월 항쟁의 서막을 알린 60 국민대회. 부산의 60대회는 도심 한복판에 위치한 이 조그만 사찰이 중심이 됐습니다.
1월 달부터 모든 집회들의 중심에 실은 대각사가 서 있었고요. 그 대각사가 차단이 되면은 이제 남포동이라든지 또 서면,
물고문을 받다 숨진 대학생 박종철에 대한 추모 열기가 이곳으로 집중됐던 겁니다. 아들을 죽여놓고 위로 봉투를 건네는 경찰의 당당한 모습이 부산 시민들을 격앙시켰습니다. 대각사는 6월 항쟁 초반 경찰의 최후 저지선이었습니다.
대각사가 봉쇄가 되는 게 거의 경찰 병력이 시위대보다 실은 더 많았어요. 그러니까 뚫을 수 있는 방법이 없었고.
박종철의 죽음은 헌법 개정운동과 맞물려 유례없는 시민 결집으로 모아졌습니다. 바로 부산 국민운동본부의 탄생입니다. 부산 진구 주택가에 위치한 카톨릭 성당. 87년 5월 20일 이 성당에서 대학생, 정치인, 노동자 등 각계각층의 사람들이 결집한 부산 국본이 전국에서 가장 먼저 출범합니다. 노무현, 문재인 변호사가 앞장섰습니다.
부산 쪽 의견을 가지고 제가 가가지고 그래서 논의를 하는 거였죠. 5명이서 모여가지고 노동 쪽에서도 의견을 모아오고 또 재야 쪽에서 모여오는데 젊은 층.
국민운동본부는 범내골에 위치한 이 허름한 건물을 상황실 삼아 시민 시위를 조직했습니다.
시민들의 역량보다는 못 미쳤다. 근데 어쨌든 부산은 전체적인 시민들의 역량이 뭔가 전국에서는 최고였지 않느냐.
그해 독재 정권을 끌어내린 6월의 기억은 부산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MBC 뉴스 황재실입니다.